디렉터파이 채널에서 추천 제품을 뽑는 기준인데요. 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오 버전으로 여드름 흔적 집중한 업데이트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여드름 흔적 관리 루틴 첫 번째는 여드름을 빨리 아물게 해서 흔적 방지, 두 번째는 여드름이 아문 다음에 색소 침착을 완화해주는 방법. 피부 타입별로 루틴 정리해봤습니다. 지성 피부는 뭐죠? 피지의 양이 많아서 여드름이 생기는 거, 피지의 질이 안 좋아져서 여드름이 생기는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피지가 증가하잖아요. 그럼 표피 지질이 희석이 돼요. 그러면서 장벽이 손상이 되는 거죠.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피지 분비가 불규칙해지면서 균형이 깨져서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양과 질을 동시에 케어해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제안드리는 방법은 일 단계 묽은 제형의 에센스를 두 겹 레이어링 하는 방법. 두 번째 단계는 수분을 쌓아주는 젤크림을 바르라는 거예요. 삼 단계는 색소 침착을 완화해주는 성분들을 스파 케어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두 겹을 바르는 이유가 뭐냐면 수부지 지성처럼 유분이 많은 여드름 피부는 피지를 막 빼는 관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속건조가 많이 생기게 된답니다. 묽은 제형이 속건조를 빨리 잡아주니까 사용해주고, 심한 화농성 여드름으로 발전되지 않도록 빨리 아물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떤 성분 제품을 발라야 될까? 여드름 흔적 추천 성분 첫 번째는 시카 베타시토스테롤 펩타이드입니다. 시카 성분 항염 효과, 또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를 깨끗이 해주고 장기적으로 피부가 좀 좋아지게 만드는 성분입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은 테카에 이어서 차세대 시카라고 불리는 성분이에요. 우리 피부의 그 히아루론산 합성 촉진시켜요. 피부가 더 빨리 건강해지게 도와주는 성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펩타이드는 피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이고요. 시카 판테놀 베타시토스테롤, 요거를 잘 사용한 제품이죠. 비플레인 시카테롤 블레미쉬 패드입니다. 피부의 진정 효과, 피부가 빨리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들을 잘 사용했다는 게 좋았고요. 미백 기능성의 대나무 소재 패드. 여드름 때문에 붉은 상태가 계속 지속되는 게 고민인 분들한테 좋아요. T존과 나비존 부위에 막 이렇게 늘려서 모양을 잡아서 붙이기가 좋고, 지성, 수부지, 복합성 피부 분들한테 좋은 제품입니다. 인터미션 레스트업 세럼 스킨. 특허 성분인 케모타이드와 다섯 가지 시카 워터를 결합을 해서 만든 성분입니다. 진정, 수분, 장벽, 영양 성분을 사용해서 겨울에 수부지에게 좋죠. 수부지 지성이 여름에 쓰기에는 약간 too much예요. 그래서 다른 제품을 써주셔야 되는데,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soothing 토너, 수분 진정으로 티트리 시카와 베타인 판테놀, 각질 케어로 바하, 판테놀과 베타인, 티트리 시카는 피지의 질을 좀 좋게 만들어주고 피지 각질 케어 해주고 쿨링 효과가 좋습니다. 물 제형이라서 되게 산뜻하고 보습 효과를 목표로 하는 제품은 아니에요. 세 가지 제품이 세안 후에 딱 바르기 좋은 제품이고요. 두 번째 여드름 흔적 추천 성분이 알란토인. 한 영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까지는 안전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성분이고요. 눈이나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각질 완화시키고 진정 효과도 괜찮은 성분입니다. 민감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성분. 조합이 좋은 진정장벽 추천 성분은 시카, 양파 추출물, 판테놀. 여드름 흔적 추천 성분 세 번째 판테놀입니다. 피부에 잘 흡수되고 손상을 보호해주고 피부 장벽 케어를 해주고 보습도 올려주는 성분입니다. 판테놀 제품 추천 조건은 저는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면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피부 장벽 성분이 같이 조합이 되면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일은 함량이 오 퍼센트 미만이 지성 수부지 피부에게 좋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비판텐 연고, 미네랄 오일과 왁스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게 함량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 판테놀이 오 퍼센트니까 고함량이죠. 폐쇄성이 높은 수분 증발 차단제, 뭐 유동 파라핀, 파라핀 소프트납 이런 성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성 피부에게 적합하지는 않죠. top으로 뽑았던 제품 중에 일단 세럼, 앰플류, 피지오겔 레드 수딩, 시카 밸런스 포어 컨트롤 세럼, 바하와 아하를 사용을 했습니다. 또 수분 진정으로는 판테놀과 아미노산, 판테놀이 한 일 퍼센트 전후로 보이고요. 장벽 성분을 잘 사용했는데 지방산, 아미노산, 피지의 양케어, 피지의 질케어를 동시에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가 좋아요. 제가 top of top으로 뽑지는 않았는데 추천템 중에서 가져온 제품이 있습니다. 큐어코드 soothing relief 젤, 판테놀이 이 퍼센트예요. 오일 함량이 사 퍼센트 미만, 지성 수부지한테 적합한 거죠. 자, 펩타이드는 지용성 펩타이드예요. 유분이 많은 지성 피부에게 친화적이라 흡수가 조금 더 잘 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적합하다고 보고요. 아침에는 너무 양 많이 바르면 이제 화장이 안 먹으니까 양 조절해주고 밤에는 스킨팩 해주시면 좋아요. 추천하는 화장솜은 혼방 소재가 좋습니다. 지성 피부에게 추천합니다. 여드름 흔적 부위에 바르기 좋은 연고입니다. 먼저 미보 연고라고 하는데요. 베타시토스테롤 영 점 오 퍼센트, 꽤 고함량입니다. 해외에서는 장벽 손상됐을 때 발라주는 연고로 유명해요. Azelaic acid 이십 퍼센트 연고가 있어요. 요거 제가 여드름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여드름 났을 때보다는 여드름 나고 나서 아문 다음에 갈색 반점처럼 생겼을 때 발라주기 좋은 연고예요. 알란토인, 헤파린 나트륨, 양파 추출물, 벤트락스 겔도 여드름 아물고 나서 바르기에 괜찮은 연고입니다. 여드름 흔적관리 추천 성분 네 번째는 티트리 오일입니다. 이 티트리 오일은 제가 좀 여러 번 많이 추천을 했던 성분이잖아요. 이유가 항염 효과가 있고 피지 흡착해주는 거, 색소 침착을 억제해 또 여드름도 억제해주는 효과가 같이 있기 때문에 티트리 오일 고를 때 백 퍼센트짜리를 고르시면 되는데 티트리 오일에는 터피네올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 성분 때문에 사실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터피네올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으면 괜찮은 티트리 오일이다. 함량이 높으니까 센 성분이라서 바를 때 주의를 하셔야 돼요. 티트리 오일 고함량 제품은 어떻게 발라야 되느냐면 스팟 부위에 톡 사용하셔야 돼요. 넓게 바르면 피부가 손상되거나 각질이 벗겨지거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민감 피부일 경우에는 따로 바르세요. 마무리 단계에서 수분크림을 전체 바른 다음에 티트리 오일을 스팟 부위에만 바르기, 티트리 오일을 수분크림이나 토너에 소량 섞어서 여드름 부위에만 톡 바르기. 민감하지 않아요, 저는. 근데 여드름을 빨리 제대로 완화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티트리 오일을 토너에 한 방울만 스킨팩을 하거나 얼굴 전체 바르기. 로션이나 수분크림에 섞어서 그 보습제를 여드름 부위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티트리 오일을 여드름 흔적 부위에 바르나요? 아니면 새로 난 부위에 바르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짜고 나서 상처난 부위에 바르는 건 비추천입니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막 나고 있는 부위에 발라서 화농으로 가는 걸 막아주는 역할. 두 번째는 다 아문 다음에 흔적 부위에 발라서 색소 침착이 생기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 두 가지 목적으로 바르시는 거 추천드려요. 지성 수부지 여드름 피부 루틴 정리해 볼게요. 일 단계 묽은 제형의 에센스를 두 겹 레이어링 합니다. 수분 장벽 크림으로 솔루션 유효 성분이 효과적으로 피부에 머물도록 도와주고요. 건조할 경우에는 크림을 레이어링을 해주세요. 삼 단계 티트리 오일이나 연고를 여드름 부위에만 사용. 건조한 피부의 흔적관리 루틴, 탄력까지 한 번에 잡는 방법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건조한 여드름 피부는 대부분 U존은 건조하고 T존에는 피지가 많은 복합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복합성 피부는 구진, 농포 여드름보다는 모낭염이 잘 생기는 피부가 많습니다. 속건조를 없애기 위해서 클렌징 횟수를 줄이는 거는 기본이고요. 다음 삼 단계 루틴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첫 번째 에센스 두 겹 레이어링 하는데 촉촉한 제품으로 레이어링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 단계는 오일 함량이 지성보다 높은 크림, 뭐 로션 이런 걸 발라주셔야 돼요. 삼 단계는 다크스팟 케어, 요거는 사실 지성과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제품 바르셔도 무방합니다. 여드름 흔적 관리 추천 성분 첫 번째 시카 베타시토스테롤 펩타이드입니다. 제가 top으로 뽑았던 제품 중에서 추천을 드린다면 인터미션 레스트업 세럼 스킨입니다. 건조한 여드름 피부는 사계절 쓰기 괜찮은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시카 성분 진정을 해주고요. 히아루론산 고중저를 썼기 때문에 좀 촉촉함이 많아요. 각질 완화, 수분, 장벽, 영양까지 골고루 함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드름 흔적 관리 추천 두 번째 성분이 판테놀과 히아루론산. Top of top 제품 중에서 판테놀 고함량 사용한 제품이 유세린 하이아루론 쓰리 엑스 나이트 크림. 판테놀이 삼 퍼센트라 피부 장벽 회복을 잘 해주는 거죠. 우리 피부의 히아루론 생성을 증가시켜서 탄력을 개선시켜줍니다. 그래서 건성과 검복합성 피부 추천템이고요. 제가 top으로 뽑은 제품은 아니지만 판테놀을 오 퍼센트 고함량 쓴 제품이라 추천드리는 추천템. 이젠트리의 어니언 유페어 비 파이브 앰플. 양파 추출물을 사용했는데 양파 추출물에는 플라보노이드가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잖아요. 비타민 B가 요거랑 결합하면 흡수가 증가 효과를 boosting해줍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퍼센트 미백 기능성 제품이죠. 거기에 tranexamic acid와 ferulic acid를 같이 사용을 하면은 이 색소 침착 완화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원료 자체에서 보면 액상과 가루 판테놀을 잘 섞어서 비교적 끈적임이 좀 적은 편이에요. 수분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 장벽 개선 효과 좋은 제품, 색소 침착 개선 효과도 좋아서 제가 수부지 복합성 피부에 추천했던 제품입니다. 여드름 흔적관리 추천 성분 세 번째는 장벽 성분의 펩타이드. 피부 장벽을 빨리 회복을 시켜야 피부가 튼튼해진다. 피부 장벽을 도와서 피부를 빨리 회복시키는 성분 사용한 수분크림 바이오더마의 시카비오 크림 플러스입니다. 수분 증발 차단제 수분 장벽 파우더 항산화 성분 구성이잖아요. 유채씨 오일을 사용했는데 이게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기 때문에 장벽 케어를 해주고 항산화 기능도 높습니다. 이 펩타이드 성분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 고보습 장벽 크림의 건성 피부 추천, 장벽 무너진 수부지 피부 추천드립니다. 건성 여드름 피부 루틴 정리. 일 단계는 묽은 제형인데 아주 촉촉한 에센스 두 겹 레이어링을 해주세요. 이 단계는 수분 장벽 크림으로 유효 성분이 피부에 오래 머무르도록 두 겹 레이어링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삼 단계는 맨 마지막에 티트리 오일, 베타시토스테롤 연고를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파트 쓰리는 건성 지성 피부가 여드름 아문 후에 다크스팟 완화템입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효과적입니다. 왜 여드름 흔적에 비타민 A가 좋은지 비타민 C가 좋은지 먼저 짚어보고 갈게요. 비타민 A는 이렇게 종류가 쫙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칸이 비타민 A 유도체들이죠. 그 다음에 레티놀, 레티날, retinoic acid. 이 순서가 뭐냐면은 활성화되는 단계입니다. 이 활성이 낮다고 해서 효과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자극이 적기 때문에 매일 바를 수 있고 장시간 오래 발라야 되는 게 레티놀 유도체 쪽. Retinoic acid 성분으로는 트레티노인이 있는데 이 트레티노인은 화장품에는 안 쓰이고요. 의약품에만 쓰입니다. 스티바 A 같은 게 여기에 속해요. 비타민 A 종류에 따라서도 특장점이 있고 잘 조합된 성분들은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레티놀 top of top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A 효과는 첫 번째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데 콜라겐을 생산해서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요. 궁극적으로는 여드름 케어가 되는데, 왜냐하면 혐기성 여드름균인 이 P acnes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좀 파괴시켜서 여드름이 안 생기도록 도와주는 성분.
또 면포가 생기지 않도록 피지를 배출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여드름 흔적, 색소 침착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 제품 중에서 일단 입문자 저강도 top으로 추천했던 제품이 있습니다. 엔프라니 보타 레티놀 유스 리페어 솔루션, 레티놀 유도체 삼백 피피엠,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입니다. 로션 제형이라서요, 그냥 바르면 자극 없이 촉촉하게 바를 수 있어서 건성 여드름 피부에게 적합. 중강도 이상 제품으로 top으로 뽑았던 코스알엑스 더 레티놀 영 점 일 크림, 레티놀 영 점 일 퍼센트고요. 비타민C 소량, 비타민 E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레티놀 원료를 잘 보호해주고 레티놀이 내 피부에서 잘 효과를 내도록 도와줍니다. 즉각적인 피지 조절, 피지를 줄여주니까 모공 수축 효과도 있고 흔적 완화 효과가 높아집니다. 비타민C 성분의 종류와 기능을 볼게요. 크게 보면 순수 비타민C와 비타민C 유도체로 나누어져 있고요. 비타민C 유도체는 자극이 적어서 아침에도 바르고 밤에도 바르고, 순수 비타민C는 순수 비타민 A처럼 자극도 강하고 반응도 빨리 오고 효과도 세고, 다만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게 있는데 관리만 잘해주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성분입니다. 특징이 있는 거를 보시고 이 성분을 골라 사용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비타민C top of top 영상에서 쫙 설명해놨으니까 자세한 내용 거기 참고를 하시고, 비타민C는 무슨 효과가 있어요? 피부의 색소 침착 억제 효과, 여드름 흔적 관리, 다양한 미백 기전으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떤 다양한 미백 기전이 있느냐, 경로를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햇빛을 딱 받으면 티로시나제가 티로신을 산화시켜요. 그러니까 산화를 무조건 방지해야 돼. 그래서 알부틴 효과적이다. 두 번째, 활성산소가 또 티로신을 산화시킵니다. 순수 비타민C와 비타민C 유도체가 막아주는 역할. 세 번째 경로는 티로신이 멜라닌으로 산화돼요. 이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역할을 해주고요. 멜라닌 색소가 활성화되는 걸 막아주는 게 tranexamic acid예요. 순수 비타민 A, 순수 비타민 C는 밤에 사용해 주셔야 되고, 유도체를 바른다 하더라도 아침에 선크림을 잘 발라야 된다는 거. 선크림을 안 바르거나 너무 조금만 바르면 오히려 다크스팟이 더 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학적 필링 제품 있죠? 아하나 바하 있는 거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장벽이 너무 손상돼서 모낭염이나 여드름이 더 생길 수가 있어요. 민감 피부들은 완화된 다음에 비타민 A나 비타민 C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티놀은 임산부, 수유 중인 분들 십이 세 미만은 사용 금지. 제가 탄력 top으로 뽑았던 제품, 자, 이지듀 비타민C 부스팅 앰플 이십오. Ascorbic acid 이십삼 퍼센트에다가 비타민C 유도체 이 퍼센트 사용해서 이십오 퍼센트 고함량이라는 점과 펩타이드를 잘 사용했어요. 고함량임에도 불구하고 자극이 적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좀 속당김 없이 촉촉하고요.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건성 여드름 피부에게 적합합니다. 구독자 댓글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흔적 케어와 여드름 케어를 같이 동시에 하고 싶어요. 여드름이 있어도 흔적 케어를 해줘도 될까요? 여드름을 나지 않게 하는 케어를 할 때에는 비타민C 유도체를 사용해 주세요.
여드름이 아문 후에 흔적 관리를 해야겠어. 그럴 때는 비타민C 고함량 제품을 발라서 딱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몸드름, 다크스팟 완화까지 말씀드려 볼게요. 장벽 성분 잘 사용한 바디크림에다가 비타민C를 딱 섞어서 발라주시면 돼요. 얼굴에 바르는 비타민C 개봉 후에는 이, 삼 개월 이내밖에 못 쓰거든요. 그 이상 되면 이 고함량 제품들은 갈변을 하기 시작하고 갈변된 제품은 안 바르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갈변되기 전에 얼굴뿐 아니라 몸에 있는 다크스팟 부위, 여드름 흔적 부위에 발라주시면 좋아요. Top of top으로 뽑았던 제품이 뉴트로지나 인텐스 리페어 시카 에멀전. 뉴트로지나도 괜찮고 비판텐 바디로션도 괜찮아요. 둘 다 로션 제형이라서 헤비한 느낌이 아닌데 수분 지속력은 좀 쭉 오래 가는. 그래서 여름부터 겨울까지 사계절이 바르기 편하고요. 뭐 튼살이나 가려움, 아토피 피부까지 쭉 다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성분이 아주 좋은 바디로션입니다. 여기에다가 비타민C 톡 떨어뜨리는데 세 방울 정도 딱 떨어뜨려서 섞은 다음에 흔적 고민 부위에 발라줍니다. 또 Y존 부위, 무릎, 팔꿈치 부위 이런 데 발라줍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피지의 양과 질을 조절해 주는 것과 색소 침착을 각질 turnover를 통해서 막아주는 것 또는 완화시키는 것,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루틴을 정리를 했는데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제품을 선택하고 방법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turnover 효과가 뛰어난 비타민 A나 비타민 C 제품은 고함량이냐 저함량이냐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선택을 잘 하시고 아침에는 선크림을 잘 발라서 피부를 하루 종일 건강하게 보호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도 더 궁금한 게 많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혹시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디렉터 파이였습니다. 안녕. 빠밤.